한강변 라인들의 재건축 아파트의 강세가 엄청나게 두드러지게 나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집값 상승에 대한 이런 기대 심리가 다시 되살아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경민의 부동산 하이킥의 이경민입니다. 자, 어제죠. 도시계획국에서 디지털 대전환 시대에 맞춰 서울의 미래공간 계획이 담겨져 있는 이공사공 서울시 도시계획안을 발표하게 되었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약 이십 년이라는 시간 동안 서울시가 추진할 각종 계획안이 담겨져 있는 지침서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 도시계획안은 보통 한 오 년마다 재정비가 필요한데 마지막으로 정비된 이천십사 년 이공삼공 서울플랜 이후에 대체되는 그런 계획안, 장기계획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서울시가 육 대 공간계획을 제시하면서 앞으로 서울의 변화가 이렇게 변화될 거다라는 발표를 한 건데요. 어떻게 바뀔 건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고, 주요 어, 거점 도시 그리고 바뀔 여러 어, 지역들이 열거가 되어 있는데 그 지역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자자 입장에선 반드시 서울의 이 장기 계획을 잘 읽어야지만 방향성을 우리가 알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들도 숙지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육 대 공간계획 제시한 것 중에 첫 번째입니다. 보행 일상권 안을 좀 확대시키겠다라고 했는데요. 이 기존에 주거 위주로 형성되어 있었던 일상생활 공간을 전면 개편해서 도보 삼십 분 이내에 보행권 안에 일자리, 여가문화, 수변 녹지, 상업시설, 대중교통거점 등 다양한 기능을 좀 복합적으로 누릴 수 있게끔 하겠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멀리 나가지 않고 삼십 분 이내 거리에 모든 것들이 다 어, 있을 수 있게끔 만들겠다라고 한 겁니다. 예컨대 생활 편의시설이 부족한 주거 밀집 지역의 경우 업무 상업 기능 도입을 위한 용도 지역을 좀 부여하는 방식도 채택하겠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입니다. 수변 중심 공간을 좀 재편하겠다라고 했습니다. 서울 전역 육십일 개의 하천 이 잠재력을 좀 활용해서 시민생활 중심으로 다시 개편시키겠다라고 했는데요. 하천의 크기와 위기에 따라 소하천 지류, 그리고 사 대 지천, 사 대 지천은 안양천, 중랑천, 홍제천, 이 강남에 있는 탄천입니다. 어, 그리고 한강의 수변, 이걸 활성화해서 전략을 마련했다라고 합니다. 이 소하천 지류, 여러 우리 하천이 있는 경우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경우 주변에 수변 테라스 카페, 그리고 쉼터, 공연 활동 등을 통해 시민의 일상을 좀 풍요롭게 하겠다라고 했고요. 사 대 지천이 있는 곳에는 특화 거점을 찾아 명소로 좀 조성하겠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배후 주거지와의 접근성을 높여 수변을 좀 활성화시키겠다라고 했고요. 그리고 한강 같은 경우에는 한강과 일체화된 도시 공간을 좀 조성하고 업무, 상업, 관광의 중심으로 자리매김시키겠다라고 했습니다. 특히 주요 도시가 열거되었습니다. 여의도, 압구정, 한강변 대규모 정비사업과 연계해서 한강변의 대규모 정비사업은 어디가 있을까요? 어, 성수동을 좀 생각합니다. 성수동, 반포 이런 지역 일대를 좀 지칭을 하는 것 같습니다. 이런 지역과 연계해서 계획 단계부터 반영될 수 있도록 할 계획이다라고 했습니다. 자, 세 번째, 중심 기능을 좀 강화시키겠다라고 했습니다. 전 서울시장이었던 박원순 서울시장은 이 도심 지역 일대를 좀 보존하는 형태의 도시재생을 활용을 했었었죠. 그래서 이 삼도심 기능을 좀 고도화해서 도시 경쟁력이 약화된 걸 좀 강화시키겠다라는 명목 아래에 이 삼도심 중심 기능을 좀 많이 확대시키고 강화시키겠다라고 했습니다. 자, 기본계획, 서울시 기본계획의 이공삼공 삼도심 칠 광역 십이 지역 중심은 기존 중심지로 체제로 계속 갈 거고요. 그걸 유지하되 삼도심, 이 한양이죠. 한양, 서울 도심, 종로 중구 일대, 그리고 여의도, 강남 이 중심으로 그 기능을 좀 강화시키겠다라고 했습니다. 더불어 남북 방향의 네 개 축, 광화문에서 시청, 그리고 인사동에서 명동, 그리고 세운지구, 을지로 쪽 일대, 그리고 동대문 디디피 쪽, 그쪽과 동서 방향의 글로벌 어, 상업축, 이게 사 플러스 원으로 조성해서 서울 도심의 활력을 확산하고 첨단과 전통이 공존하는 미래의 도심으로 만들겠다라고 했습니다. 자, 앞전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 광화문 시청, 그리고 인사동 명동 쪽, 세운지구 쪽, 그리고 디디피 쪽, 그리고 동서를 잇는 을지로 라인 쪽, 종로 일 쪽, 이런 라인 쪽을 좀 강화시키겠다라고 했는데요. 자, 높이 규제를 좀 유연화시키겠다라고 했습니다. 높이 제한 없이 조금 유연화시키겠다. 다양한 인센티브를 좀 활용해서 용적률 상향을 하겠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소규모 필지 위주 개발이 아니라 지역 여건에 맞춰서 좀 규모가 있는 개발로 개발시키겠다라고 했습니다. 소규모 뭐 한 필지 두 필지 합쳐서 뭐 오피스텔 짓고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좀 크게, 부피가 좀 크게 해서 용적률 좀 상향시켜서 크게 높게 어 이렇게 도시를 좀 강화시키겠다라고 한 겁니다. 자, 그리고 이번엔 여의도도 개발시키겠다라고 했는데, 글로벌 금융 중심으로 육성 중인 여의도는 용산 정비창 개발을 통해 국제 업무 기능과 연계해서 한강을 중심으로 한 글로벌 혁신코어로 조성하겠다라고 했습니다.
용산과 함께 맞물려서 금융 중심으로 만들겠다라고 한 겁니다. 이 노들섬 글로벌 예술섬으로 조성시키겠다라고도 했고요. 그리고 신교통수단 도입 등을 통해 수상 활용성과 함께 연결성도 강화시키겠다라고 했습니다. 이건 뒤에 가서 다시 얘기 드릴 거고요. 그리고 노량진 일대의 가용지도 추진하겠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노량진 일대, 여의도, 그리고 용산 지역 일대, 그리고 한강변 라인 쪽을 좀 많이 개발시키겠다라고 발표한 겁니다. 그리고 강남 지역 일대도 경부간선도로 입체화, 그러니까 지하화를 하면서 여러 개발을 시키겠다라는 얘기고, 그리고 국제교류 복합지구 조성 등과 함께 연계한 가용지 창출을 통해 중심 기능을 잠실, 그리고 서초 등 동서 방향으로 확산할 계획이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강남, 우리 국제교류 복합지구 지역 일대가 삼성동 주변 지역 일대이죠. 그 지역뿐만 아니라 잠실과 그리고 서초, 아마 반포 쪽을 뜻하는 것 같습니다. 그쪽도 함께 확산해서 개발시키겠다라고 한 겁니다. 자, 이 밖에도 서울시 플랜에 있는 삼 도심, 그리고 나머지 중심지 열아홉 개 중심지가 있습니다. 칠 광역 십이 중심지가 있는데, 이거는 산업과 연계해서 집중 육성시켜서 서울비전 이공삼공에서 제시한 사 대 신성장 혁신충을 활성화시킬 수 있도록 하겠다라고 했습니다. 주요 도시들이 나옵니다. 이 도시들 기억하셔야 됩니다. 반드시 국제 경쟁을 좀 활성화시키기 위해 한양 도성에서부터 서울역, 용산, 그리고 한강을 지나 여의도, 영등포, 구로 지역 일대를 좀 경쟁을 확대시키겠다라고 했고요. 청년 첨단 기술이 도입될 수 있는 어, 지역이죠. 한강과 성수동 쪽 일대, 청량리, 그리고 홍릉, 광운대, 창동 뭐 이런 지역 일대를 바이오 산업으로 좀 육성시키겠다라고 어, 이미 발표가 나왔었죠. 그리고 미래융합이 있는 뭐 알앤디 뭐 이런 지역 일대, 한강, 삼성, 수서, 양재를 잇는 지역으로 개발시키겠다. 그리고 감성문화가 있는 상암, 한강, 마곡, 김포공항 쪽 일대로 해서 여러 미디어나 방송 쪽으로 해서 좀 크게 개발을 좀 시키겠다라고 한 겁니다. 이 지역 일대가 제가 보기엔 가장 중심이 되는 지역이고, 지금 오세훈 서울시장이 계속적으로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게 지금 수변 지역입니다. 한강을 빼놓지 않고 계속적으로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한강, 한강을 좀 집중적으로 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고, 그 한강의 주요 도시들이 있습니다. 그 주요 도시는 어, 열거되어 있죠, 이미. 어, 강남 지역 일대, 그리고 성수동 쪽 일대, 그리고 용산 쪽 일대, 여의도 쪽 일대가 이 한강을 끼고 있어서 이 지역 일대의 개발을 좀 확대시키겠다라고 한 겁니다. 이미 예전부터 한강 르네상스 사업으로 인해서 이 한강 변화를 엄청나게 원했었던 서울시장은 오세훈 서울시장이었죠. 근데 이제 박원순 서울시장에서부터 여러 규제 정책이 도입되면서 사실상 도시 경쟁력이 굉장히 악화됐었던 걸 이걸 좀 확대시키겠다, 강화시키겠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입니다. 어, 여태까지 보수적으로 경직되어 있던 이 도시계획을 대전환시키겠다라고 한 겁니다. 자, 첫 번째 용도지역제, 용도지역제를 전면 개편시키겠다라고 했고요. 이거를 beyond zoning으로 어, 개편하겠다라고 한 겁니다. 이 beyond zoning은 뭐냐면 보통 주거, 업무, 상업, 어, 시설 등 이 기능의 구분이 좀 사라지는 미래 융복합 시대에 맞는 서울형 신용도지역 체계라고 뜻합니다. 자, 쉽게 예를 들면 용도지역을 크게 분류한다면 우리는 주거지역, 공업지역, 상업지역, 그리고 녹지지역이 있습니다. 이거를 각자 각자 이렇게 분류가 되어 있었었는데 이거를 통합하겠다라는 얘기입니다. 어, 이 주거지역 일대에 녹지도 있고 상업도 있고 공업도 있고, 그리고 이 공업은 사실 이제 외곽으로 좀 빠지겠죠. 그래서 그렇게 좀 개편시키겠다라고 한 겁니다. 삼십오 층 높이 기준을 삭제하고 유연하고 정성적인 이 스카이라인 가이드라인으로 전환하겠다라고 한 겁니다. 그동안 규제가 있었던 삼십오 층 규제, 아, 이 규제가 이제 없어진다라고 합니다. 다만 이 기준이 없어진다라고 해도 건물의 용적률이 상향되는 거는 아닙니다. 동일한 밀도 하에서 높고 낮은 건물들이 좀 조화롭게 배치될 수 있도록 어, 만들기 때문에 이렇게 우리가 알고 있는 성냥갑 같은 아파트 층수 라인은 어, 보지 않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어, 여기서 말씀드린 것처럼 용적률이 상향되는 건 아니다. 그래서 어, 제가 보기에는 뒤에 가서 다시 얘기 드리겠지만 어, 잠실주공 오 단지가 어, 이제 건축심의를 통과를 했죠. 그 심의 통과가 된 게 뭐냐면 잠실역 주변은 상업지역입니다. 그래서 이 주거지역을 좀 종상향 시켜줘서 준주거지역으로 상향 조정해서 이걸 오십 층까지 올리고 나머지 지역 일대는 삼십오 층, 그리고 한강변과 좀 가까운 지역은 조금 더 낮은 층수로 이렇게 좀 조화롭게, 조화롭게 만들겠다라고 한 겁니다. 근데 다만 여러 가지 임대주택이나 그리고 공공편의 이런 것들 기부채납이 반드시 필요해야지만 용적률 상향이 될 수 있는 거겠죠. 이게 꼭 필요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 한강변에서 강 건너를 바라볼 때 앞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같이 칼로 자른 듯한 천편일률적인 이 스카이라인이 아닌 다채로운 스카이라인이 창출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또한 슬림한 건물이 넓은 간격으로 배치되기 때문에 한강 등 경관 조망을 위한 통경축이 확보되고 개방감도 높아진다라고 합니다. 어떻게 바뀌는지 한번 볼까요? 자, 기존에는 동일한 용적률인데도 불구하고 이게 삼십오 층 규제가 있기 때문에 딱 이렇게 거의 성냥갑처럼 잘렸었죠. 그런데 이게 아니라 어느 쪽은 높고 어느 쪽은 이렇게 낮게끔 어, 이렇게 좀 스카이라인을 좀 조성시키겠다라고 한 겁니다. 그래서 앞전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오십 층 이상 받을 수 있는 거는 같은 부지 안에 있어도 역세권 주변에 있는 동은 좀 높게 아마 층수가 나올 것 같고, 그리고 나머지 지역 일대는 우리가 용적률을 맞춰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한쪽이 높으면 한쪽은 또 낮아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이런 형식으로 나올 수 있는 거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다섯 번째입니다. 지상철을 좀 지하화하겠다라고 했습니다. 이 단계적으로 지하화하고 도심의 새로운 활력 공간으로 좀 전환시키겠다. 이 가용지 부족 문제도 어, 그런 지역 일대를 좀 어, 이용을 해서 해소시키겠다라고 한 겁니다. 어, 우리 경춘선, 뭐 중앙선, 경의선 뭐 이런 지역에 어, 철도 노선 있죠. 일 호선 이런 것들 이제 지하화하겠다라고 이미 발표가 되어 있었던 것들이고요. 그리고 차량 기지가 있는 곳들이 있죠. 뭐 창동이나 광운대, 수색, 그리고 용산, 그리고 구로 뭐 이런 지역 일대의 차량 기지 이전 문제가 계속적으로 아마 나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면 차량 기지가 이전되면 그 지역으로 일자리나 또는 여러 가지 가용부지로서 주택 용지로 또 활용될 수 있는 그런 주택 문제를 해소시킬 수 있게끔 아마 만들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여섯 번째입니다. 미래교통 인프라를 좀 확충시키겠다라고 했습니다. 자, 앞으로 자율주행 등 미래교통 인프라를 확충하면서 모빌리티 허브 지역으로 서울을 지칭을 했고요. 이 전역에 전부 다 구축시키겠다라고 했습니다. 자, 미래교통 정착을 위해 자율주행, 서울형 도심 항공교통, uam, 그리고 모빌리티 허브, 삼차원 신물류 네트워크 등 미래교통 인프라 확충을 도시계획적으로 지원하겠다라고 했습니다. 이 자율주행은 본격적인 자율차 운영체계를 마련하는 데 역점을 두어 추진을 한다라고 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달에 상암에서 이미 시범 운영을 시작한 데 이어서 마곡, 강남, 여의도 등 시범 운영지구를 확대해서 거점별 특성에 맞는 다양한 이동 서비스를 상용화시키겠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서울형 도심 항공교통은 이천이십오 년 기체 상용화에 맞춰 도심형 항공교통 기반을 마련하겠다라고 했습니다. 자, 서울형 도심 항공교통. 이 서울형 도심 항공교통이라는 건 뭐냐면 쉽게 예를 들면 그냥 드론 택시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는 지상에 많은 자동차들이 다니고 차량이 너무 많이 밀리다 보니 이제는 자유롭게 항공으로 다니는 어, 이 교통수단, 이제 이동하면서 여러 수송도 하고 이런 교통수단이 아, 멀지 않은 시기에 아마 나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미 김포공항에서 용산국제업무지구에 시범 노선을 운영하겠다라고 밝힌 상황이고, 뭐 대한항공이나 그리고 한화 같은 경우에는 이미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성동과 잠실 일대 대규모 개발지구에도 유에이엠 터미널 설치를 추진하겠다라고 한 겁니다. 이 용산과 삼성, 잠실 같은 지역 일대는 국제 교류가 많은 지역이고, 그리고 수변에 위치하고 있죠. 한강에 위치하고 있는 주요 도시입니다. 그리고 이 지역 일대가 이제 교통의 중심지가 될 수 있는 지역이죠. 이 복합 환승센터가 구축될 수 있는 주요 서울의 중심가에 있는 중심 지역인데, 지하에는 우리 빠른 교통수단이 이제 지티엑스가 다닐 거고요. 또 지상 이 버스에는 에스비알티가 들어올 겁니다. 그죠? 그리고 우리 상층에는 이제는 항공으로 다니는 이런 여러 드론 택시들이 운영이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그런 유에이엠 터미널 설치도 같이 복합으로 만들겠다라고 발표를 한 겁니다. 따라서 이렇게 총 여섯 가지에 대한 서울시의 공간계획을 발표를 했는데요. 이제 오세훈 서울시장이 내세우는 건 뭐냐면 결국엔 이 한강 수변 라인 쪽에 있는 도시들을 좀 개발을 크게 만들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특히 도심지 일대에도 마찬가지 이 박원순 서울시장의 도시재생 사업으로 인해서 십 년 동안 개발이 되지 않고 엄청나게 이 도시가 쇠퇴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걸 도시를 좀 크게 다시 개발 압력을 넣어서 도시를 좀 강화시키면서 교통 인프라도 구축하겠다라고 발표를 한 건데요. 아무튼 주요 삼 도심은 앞으로 지금보다 훨씬 더 도시를 좀 많이 강화시킬 거고, 앞전에 보신 것과 같이 삼 도심 칠 광역 십이 도시의 지역들, 그 지역들 중에서도 어, 아, 앞전에 제가 다 열거해드렸습니다. 한강을 끼면서 연계되어 있는 그런 도시들이 있습니다. 그런 주요 도시들을 좀 집중적으로 보셔야 좋지 않을까라고 봅니다. 이제 앞으로 대선 이후 정권이 바뀌게 되면 한강변 라인들의 재건축 아파트의 강세가 엄청나게 두드러지게 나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따라서 어, 집값 상승에 대한 이런 기대 심리가 지금 죽어 있는 게 아니라 이제 앞으로 다시 되살아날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앞으로 한번 지켜봐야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